Garlic 소금을 조금 뿌려주고요. 여기 팬에다가 이렇게 오븐에 굽기 전에 밑에다 깔아줍니다. 그러니까 밀가루 대신에 가지를 깔고 피자 만드는 거예요. 계란 하나를 깨서 넣고 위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충분히 뿌렸습니다. 이제 한 백칠십 도가량에서 한 삼십 분 구울 거예요. 오늘은 브런치 먹으려고 가지 피자 했어요. 이제 먹고 나가겠습니다. 이런 말이 써 있고 지금 저기서 알록달록하게 사람들이 지금 뭘 하거든요. 데모하는 건가? 제가 지금 어디 가냐 하면요, 이십오 Street 육에서 칠 Avenue 사이에서 오늘 flea market이 열린다 그래갖고요. 저게 보이죠? 원래는 parking장인데 오늘 하얀 천막이 아주 무수하네요. 저번에 벼룩시장 막 그림 이런 거 찍다가 하나 자세히 찍다가 완전히 그 유튜브 에이아이한테 다 걸려갖고 하나도 못했거든요. 이렇게 올리면은 뭐 저작권이라 그러고 올리면 저작권이라 그러고 그래서 못했어요. 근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오후부터 시작이거든요. 막 나와 있네요. 지금 정리하고. 근데 그 사이에 제가 뭐 샀어요, 지금. 근데 제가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점점 더 많아지고 있죠, 가게가. 어우, 진짜 앤틱 되게 많네요. 시내 한가운데 있는 꽃집. 어, 집에서 얼마 멀지 않은 데서 엘파베이글 분점을 발, 모르겠어요. 여기가 오리지널 그거는. 근데 저 사람들이 저 안에서부터 쭉 서갖고 바깥까지 서 있어요. 와, 엄청나게. 저도 서야겠습니다. 아까 그 social 뭐라는 그런 단체에서 지금 시위하나 봐요. 엄청나죠?
저 무지개가 뭘 뜻하는지 모르겠네. 집회가 끝나고 지금 다 흩어져서 뭐 식당이나 이런 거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 무지개 저 빛깔이 뭘 의미하는지 English가 잘 되면 물어보겠는데 도무지 알 수가 없네요. 게이라고 들었거든요, 무지개가. 근데 이런 걸 보면 애들도 있고 이래서 아닌 것 같고 할 수 없이 거기 사람이 너무 많이 기다려갖고 여기 왔습니다. 여기도 역시 사람이 많네요. 이게 지금 종로 핫도그. 제가 지금 벼룩시장 가갖고 사온 그 접시를 펼쳐놨어요. 토탈 여섯 개인데 이게 무슨 표시인지 모르겠어요. 하여간 오래된 건데 남은 접시, 보통 접시 네, 다섯 개랑 조금 큰 접시 한 개, 이렇게 여섯 개를 구불에 샀답니다. 와, 그 벼룩시장 괜찮네요.